1. 말 도둑질은 금지지만 말 빌려 타는 건 오케이. 말을 훔치는 건 중죄지만 잠깐 타고 가는 건 예의만 지키면 용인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물론 지금은 거의 사라졌지만 과거에는 이게 실제 문화였습니다. 2. 사냥을 칼 한 자루로 해체하는 보그츠 기술. 복부에 작은 절개만 한 뒤 손을 넣어 내부 장기를 하나하나 손으로 분리합니다. 외부는 피 한 방울 없고 장기 손상도 거의 없음. 이건 거의 외과 수술 수준이고 세대를 이어 배우는 기술입니다. 3. 낙타 앞에서 물건 떨어뜨리면 안 된다. 특히 낙타가 소중히 여기는 물건을 잃는 모습을 이해한다고 여겨 물건을 떨어뜨리면 낙타에게 먼저 보여주고 다시 줍는 전통적 행동이 있어요. 4. 화장실은 어디? 대답은 바깥 어딘가. 몽골의 시골이나 유목지대에선 고정된 화장실이 없는 경우가 많아. 바람이 안 부는 방향, 말이나 낙타가 안 다니는 쪽으로 가면 그게 화장실이에요. 심지어 바람 방향에 따라 화장실이 바뀐다는 말도 있습니다. 5. 방향 감각과 지형 파악 능력, 지도 없는 GPS. 광활한 초원의 도로도 표지판도 거의 없지만 몽골 유목민들은 길을 잃지 않습니다. 태양 위치, 풀의 자람새, 바람의 결 등을 통해 방향과 위치를 판단합니다. 수천 년 유목 생활에서 유전처럼 내려온 감각이라고도 해요. 이건 정말 부럽네요.